보민아, 뭘 그렇게 보고 있어? 응.
아빠, 꽃이 다 시들었어.
정말 꽃이 다 시들어버렸네. 보민이가 그래서 우울하구나. 오홍! 우리 시들지 않는 꽃을 만들까?
그런 꽃도 있어? 정말 이렇게 하면 꽃이 돼?
그럼 물론이지. 이렇게 가위로 오린 부분이 꽃잎이 될 거야. 종이로 만들어서 시들지도 않고 좋지. 자, 다 됐다. 그럼 이제 꽃봉오리를 활짝 열어볼까? 이렇게. 짜잔. 어때?
우와, 꽃이 활짝 폈는데!
그치, 예쁘지, 예쁘지? 아, 그럼 우리 꽃을 예쁘게 꾸며서 누가 누가 더 예쁘게 만드나 한번 볼까?
좋아, 나 못 이길 텐데.
그래. 그럼 어디? 보민이부터 보여줘봐.
알았어. 하나, 둘, 셋, 짜잔! 어때, 내 실력? 진짜 진짜 예쁘지?
어헝, 이 정도는 아빠를 못 이길 것 같은데. 아빠는 세상에서 제일 예쁜 꽃을 준비했거든. 짜잔! 세상에서 가장 예쁜 보민이 꽃이지!
어? 정말 보민이 꽃이네. 아휴, 졌다 졌어. 보민이 꽃보다 더 예쁜 건 없으니까.
아이고, 우리 공주님, 아이고.